안녕하세요. 보호자 소통하는 날 보통날 안수의사 이 대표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MZ세대 자존감을 높여드립니다 했었잖아요. 저희 이 영상 편집해주신 PD님이 힐링 콘서트 한 것 같다 그래서 너무너무 제가 좋았고요. 그리고 좋은 피드백들이 진짜 많았어요. 근데 또 반면에 MZ세대가 도대체 뭐냐, 그냥 요즘 친구들 말하는 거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꽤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MZ세대의 정의부터 말씀드리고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MZ세대, 1980년대 초에서 2000년대 초 출생한 밀레니얼 세대와 1990년대 중반부터 2000년대 초반 출생한 Z세대를 통칭하는 말이다. 저는 그래도 밀레니얼 세대에 꼈습니다. 아주 간당간당하게, <laughs> 그쵸? MZ세대의 특징은 집단의 이익보다는 개인의 행복을 추구하고요. 어떤 소유보다 공유를 더 좋아하고, 그리고 상품이나 제품보다 경험을 더 중시한다라는 그런 두드러지는 특징이 있어요. 그것만 봐도 기존 세대분들과 아주 많이 다르다는 느낌이 들고요. 제가 예전에 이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기업 교육을 가면 조직 활성화 교육 이런 걸 하면 같이 가치를 창출하자라는 말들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는 좀 공감대를 형성하기 어려운 시대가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병원을 운영을 하면서 저희 직원분들이 다 MZ세대이다 보니까 이분들하고 소통을 잘하고 관계를 잘하려고 끊임없이 고민하고 또 공부도 하고 하는 것 같아요. 다행히 저는 좀 간당간당하지만 밀레니얼 세대라서 그런 것도 있고 성향이 저는 그냥 좀 그쪽으로 좀 비슷해서 그런지 우리 직원분들과 소통하고 관계를 하는 게 그렇게 많이 어렵지는 않은데 제가 뭐 기업교육을 나가거나 아니면 병원, 의료 쪽, 그리고 동물병원 원장님들을 배워도 이제 MZ세대 직원분들과 소통하는 게 좀 어렵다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MZ세대들이 원하는 것들을 제가 한번 방송을 해볼게요. MZ세대 이런 걸 원합니다. Come on, come on. <laughs> 네, 먼저 MZ세대는 이런 걸 원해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집단보다 개인의 행복을 우선시한다 라는 겁니다. 조금 더 자세한 제가 자료화면을 좀 보여드려 볼게요. 취업 포털 사이트 사람인에서 MZ세대 가장 입사하기 싫은 기업은? 이라고 2030 세대 성인 남녀 2708명에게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31.5%가 야근이나 주말 출근 등 초과 근무가 많은 기업이 싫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또 2위는 업무량 대비 연봉이 낮은 기업이 싫다. 네, 군대식 문화 등 소통이 어려운 기업이 싫다라고, 이런 결과만 봐도 내가 일한 만큼 돈을 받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워라밸을 중시한다라는 것들이 좀 나오고요. 자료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MZ 세대들은 조직의 어떤 이익보다 개인의 행복을 굉장히 우선시하기 때문에 예전 세대분들이 하던 것처럼 회식을 좀 휴무에 강요를 한다던가 너무 당연하게 생각한다던가 이런 것들은 소통에 굉장히 큰 장애가 됩니다. 집단을 위해서 개인의 어떤 희생을 강요해서도 안 되고요. 그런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건 MZ세대의 특징이 아니라 어떤 우리나라의 이제 문화가 바뀌었다. 사실 회식 문화나 어떤 그런 조직 문화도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어떤 직장 생활, 그러니까 집단의 문화가 바뀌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 MZ세대 분들도 꼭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 하나가 있어요. 그러니까 개인주의와 이기주의의 차이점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요. 저는 되게 개인주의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개인적으로. 그런데 개인주의와 이기주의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 이기주의는 타인에게 피해를 줘요. 타인에게 피해를 주면서까지 나의 행복을 추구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세대를 불문하고 사람이 살면서 그러면 안 돼요. 그죠? 그래서 개인주의는 추구하는 게 좋아요. 그렇지만 이기주의는 절대적으로 지양해야 한다. 특히나 직장 생활에서 MZ 세대들끼리도 마찬가지고 기존 세대와 같이도 마찬가지겠지만 직장 생활에서는 이기주의, 즉 남에게 피해를 주는 행동을 절대로 안 된다라는 거를 여러분 꼭 기억해 주세요. MZ세대는 이런 걸 원해요. 네, 두 번째를 보시면 원치 않는 조언은 하지 마세요. 네, 이건데요. 조언이라는 게 그 사람에게 좋은 말을 해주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 조언도 상대방이 원치 않을 때는 조언이 아니라 참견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조언은 돈 받고 해줘라. 네. <laughs> 돈을 주면서 조언을 구하는 사람이 아니면 하지 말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굳이 안 해도 되는 말을 해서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지 않아도 되고요. 널 위해서야 이런 말도 상대방이 원하지 않을 때는 널 위해서가 아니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끼는 마음에서, 그리고 내가 너 생각해서 하는 말인데 생각하신다면, 진짜로 생각하신다면 그냥 하지 마시고요. 네. <laughs> 그리고 내가 너라면 이렇게 할 텐데 이런 말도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왜냐면 내가 타인이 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내가 너라면 이렇게 할 텐데 내가 너라면 이렇게 하지 않을 거야 라는 말 자체가 틀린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말들은 하지 마시고 조언은 상대방이 조언해주세요 라고 말을 할 때만 해주시되 그것도 상대방이 상처받지 않게 상대방의 입장에서 최대한 조심스럽게 하는 것이 조언이라는 것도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MZ세대는 이런 걸 원해요. 네, 마지막은 고마운 마음과 미안한 마음을 꼭 말로 표현해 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상대방에게 미안한 행동을 했을 때, 좀 피해를 줬거나 잘못했을 때, 실수했을 때 미안하단 말을 하고, 그리고 상대방에게 고마운 마음을 느낄 때 고맙다라는 말을 합니다.
근데 이걸 특히나 직장 생활에서 아, 내가 나이도 더 많은데 내가 직급도 더 높은데 굳이 뭐 미안하다, 특히 미안하단 말 꼭 해야 돼? 뭐 말해야 알아? 뭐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이거는 그 초코파이고요. 네. <laughs> 사람은 독심술이 없잖아요. 그래서 꼭 말로 표현을 해야 돼요. 이게 고마울 때와 미안할 때요. 마음을 내가 말로 표현하는 건 진짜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 저는 MZ세대 분들에게만 국한되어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모든 세대, 뭐 어떤 관계를 떠나서 뭐 부부 관계든 뭐 직장 상사 부하 직원이든 뭐 가족 관계든 뭐 부모 관계든 뭐 모든 관계에서는 미안할 땐 미안하다, 고마울 땐 고맙다 라는 말을 하는 게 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네, 항상 우리는 표현을 하고 살아야 되고요. 그렇다고 또 하나하나 다 내 감정을 표현할 필요는 없어요. 나 뭐 이럴 때 서운해, 이럴 때 화가 나, 이런 거 말고요. 저는 고마운 감정과 미안한 감정은 상대방에게 그 상황에 처했을 때는 꼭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특히 고맙다라는 말은요. 평소에도 사실 존재 자체만으로도 고마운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고맙다라는 말은 자주 아주 풍성하게 표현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꼭 말로 해주시기를 바랄게요. 오늘 MZ세대는 이런 걸 원해요 라고 제가 방송을 좀 해봤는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사실 뭐 예전부터 있었던 말이죠. 세대 차이 난다. 아, 세대 차이는 어쩔 수 없다. 저도 밀레니얼 세대인데도 조금 세대 차이를 느낄 때가 있어요. 그런데 제 생각에는 이게 세대 차이가 아니라 시대 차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타고난 시대의 사회적 분위기에 따라서 우리들은 가치관 자체가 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어떤 사회적 분위기를 겪었느냐에 따라서 당연히 가치관이 달라질 수 있고, 그 시대에 따라서, 그러니까 태어난 시대에 따라서 당연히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세대 차이다. 아유, 극복할 수 없어. 아유, 뭐 요즘 것들은 뭐, 혹은 아, 뭐 꼰대. 네, 예전 분들은 또 꼰대야. 뭐 이런 자꾸 세대 차이라는 말에 우리가 갇힐 게 아니라 시대 차이라는 말로 좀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 노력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이 방송이 우리 MZ세대와 기존 세대의 갈등을 조금 해결해 줄 수 있었던 그런 방송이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날게요. 네, 보호자와 소통하는 날 보통날, 저는 안수의사 이대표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